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명품 주식을 찾는 주식강의연구소 신대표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하락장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많이 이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지속적으로 이제 미증시 상승이 나왔지만은 환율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제2의 달러라고 불리던 안전자산이었던 그 엔화 가치의 폭락으로 시장에 좋지 않은 조짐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시장이 좀 오른다고 해서 결국에 이제 보유 종목들이 줄줄이 상한가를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미리 이제 대비를 해두자, 이제 그런 취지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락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이제 대세 상승장이 오기에는 아무래도 좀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게 사실이에요. 일단 하락장 대응 방법은 제가 여기에 이제 적어드렸지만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수익 중인 게 있다면은 모두 정리하는 구간이 있고, 그리고 시장이 빠진 폭에 비해서 많이 빠지지 않은 종목을 이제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겠지만은 결국에 이제 하락장에서는 현금이 많은 자가 유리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것이 결국에 이제 현금을 가진 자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인데 일단 현금 확보가 1차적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물을 타셔서는 안 됩니다. 물을 타서는 안 돼요. 이미 계좌에 20%, 30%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다면은 30% 계좌에서 이제 한번 그 물을 탄다고 해서 평단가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내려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자, 일단 숙지하셔야 되는 거는 수익 중인 게 있다면은 이 종목을 이제 정리를 하고 시장 빠진 폭에 비해서 많이 빠지지 않은 종목, 그러니까 시장이 대폭락이 나왔는데 뭐 5%에서 이제 10% 정도 이제 빠졌으면은 충분히 이거는 손절매를 이제 진행할 만 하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시장이 20%의 폭락이 나오게 되면 40%, 50% 폭락이 나오는 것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이 현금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절매를 해가지고 이 현금을 확보했으면은 주식시장에 언제나 100%는 없겠지만 이 잔여 현금으로 종목을 되게 신중하게 잘 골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번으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현금을 확보를 해서 신규 종목을 편입하는 건데, 당연하겠지만은 많이 떨어진 종목이어야 됩니다. 이미 오른 종목은 상승분만큼의 불확실성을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미 오른 종목은 하락장에서 굉장히 많이 빠지죠. 금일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 유앤아이도 있고 그 에디슨EV도 있는데 오늘 하한가를 갔잖아요. 그러니까 보합장인데도 이렇게 하한가를 갔으면은 나중에 하락장에서도 그냥 투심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급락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이제 눈여겨볼 필요는 없고, 여기에서 담아둬야 되는 거는 에디슨EV, 유앤아이, 현대사료 이렇게 점상한가 간 종목은 이제 보면 안 되는 거고, 나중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하락장에서 많이 떨어진다고 해도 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하락장에선 더 빨리 빠지고 이거 외에도 최근에 오른 종목 많죠? 일단 이런 종목은 제외하고 그냥 이제 많이 떨어진 종목을 해야 돼요. 계단식으로 떨어진 종목일수록 좋습니다. 계단식으로 떨어져야 좋은 거예요. 두 번째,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실적이 좋지 않은 종목은 재무구조가 취약하고 기대감 하나로 이제 매수를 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취약해가지고 쉽게 지지선을 깨버리는 경우가 이제 허다합니다. 개파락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 종목을 이제 매매를 한다면 나중에 하락장이 끝나고 나중에 상승장으로 시장이 바뀔 때 전환사채, 유상증자, 추가 상장 등의 악재만 나와도 기존에 이제 테마주에서 이탈될 가능성이 크고 상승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주가는 많이 빠져야 되고 실적은 받쳐주는 종목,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서 시장이 상승장으로 바뀌었을 때 시장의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을 담아놔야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실현할 가능성이 큽니다. 2020년에는 그 대폭락 장세에서는 코로나, 2차전지, 전기차를 담아놓는 게 대세였다면은 21년 하반기 때부터 22년까지를 보자면은 물론 시장의 낙폭 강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reopening, 2차전지, 원전, 추가적으로 나아가서는 이제 메타버스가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금일은 일단 하락장에 이제 좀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 결국에 이제 주식시장에서 돈이 그 돈 자체가 내가 투자금을 늘린다고 해서 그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 이제 여러분들의 운용하는 종목의 그 포지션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것입니다. 바닥에서 좋은 주식을 찾아가지고 그 돈을 미리 세팅해두는 사람은 결국에 이제 그 비로소 그 돈의 주인이 될 자격이 있어요. 오늘은 하락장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명품 주식을 찾는 주식강의연구소 신대표였고요. 이제 3월도 곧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꽃샘추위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주식강의연구소 구독자분들 모두 이제 꾸준한 수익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